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티 나왔습니다. 자, 오늘 뭘 할 거냐? 여기 보시다시피 바닷가 앞이죠. 여기 볼락! 좀 전에 김밥 먹어가지고요. 트름 좀, 예. 여기 보시면은 볼락이 드글드글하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볼락 외에 기타 등등 쏨뱅이라든지 볼락, 감시, 북바리도 있다는 소문이 입수가 돼가지고 주 어종은 일단은 볼락을 하기 위해서 오긴 왔습니다. 야무지 잡아가지고 회로도 먹고 구워도 먹고 해가지고 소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동. 천국의 계단이요. 내려갈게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물이 지금 차고 있는 중입니다. 장비 소개가 있겠습니다. 에깅대는 아니고요. 배스 루어 관계 새로 내란 루어대고요. 합사 0.6호, 목줄 1.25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볼도 달았습니다. 볼락 바늘은 10호랍니다. 지그 헤드 안 쓰고 여기 뽕돌을 달았어요. 행수님 감성돔 몇 마리 잡았어요? 와, 세 마리 잡았어. 다 작은 거죠? 잡았다. <laughs> 첫 캐스팅에 잡아버리쥬. <laughs> 이거 뭡니까? <laughs> 돈. 사이즈 좋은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봤습니까? 이 정도 돼야 낚시 유튜브. 그렇습니다. 예. 우럭 23 미만 방생이라고. 아, 살려줄게요, 그러면. 우럭 아니고 꺽지 같구만은. 우럭 맞습니까? 20도 넘는데 22, 3 정도 되겠다. 애매하면 살려주는 게 맞습니다. 아, 맞다 하네요. 예, 살려줄게요. 가라. 아이가. 오늘 이거 째는데. 뿔긋다, 뿔긋다. 쏨뱅이, 쏨뱅이. 와, 가시 세하지 마라. 바로 또 세 번째 캐스팅 해버렸고요. 처음에 살짝 웨이팅 해주는 게 중요하네. 아, 쏨은 양심체장. 근데 이건 작은 사이즈 아닌 것 같은데. 비슷하게 20 정도. 양식장 같다니. 만족하기에는 이릅니다. 오늘 제가 노리는 거는 대상어종은 볼락입니다. 볼락. 이게 또 민물에서 다져진 배스 루어 바다에 와가지고 루어 낚시 해버리면 또 기가 막히게 접목이 되기 때문에 감각이 좋다는 말이죠.
가방은 쓸데도 없는데 왜 계속 메고 있습니까? 한쪽에 가방 내리놓고 하이소.
간지 모르나? 간지. 간디 아니고요. 간지. angler답게 이리 매줘야 프로 조사 같지. 캐스팅 지렸다 이제. 5마리 잡아볼까요? 낚시는 침착한 사람이 잘하거든요. 조금 조용히. 두 마리 바로 입질하고 왜 그 다음부터 입질이 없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어? 지렁이를 따먹는데 내가 못 느낀 건가? 왜?
트리플 악셀 캐스팅 봤습니까? 꼬마인 용치 놀래기 잡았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뽕돌이 바늘에 가까우면은 약간 지그 헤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것보다는 이러면 뭔가 액션이 안 좋기 때문에 떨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론 조류가 세면은 이 뽕돌을 바늘 쪽에 가까이 하는 게 좋습니다. 조류가 그렇게 흐름이 세지 않을 때는 이렇게 좀 떨지 않는 게 자연스러운 움직임. 플스 전문가다. 플스 전문가야. 무엇이 이래 전문가고 세상 전문가다. 구라 전문가라니. 살면서 거짓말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집어등의 원리에 대해서 아십니까? 집어등을 밤에 비추면 식물성 플랑크톤 같은 경우는 밤 되면 바닥에 깔아앉아 있거든요. 근데 집어등을 비추면은 불빛 때문에 낮인 줄 알고 글로 몰려. 플랑크톤이 몰리면은 작은 초식 어종들이 플랑크톤으로 달가들겠지. 그러면은 큰 고기들이 그 작은 고기 물라고 달가들겠지. 그래가지고 잡는 원리가 집어등의 원리입니다. 봐라, 나 잡았다. 잡았대. 짜자자자자자. 어? 빠졌대. 아, 손맛 좋았는데 코앞에서 빠졌어요. 아, 히트. 히트, 멀리서 히트. 드래그을 살짝 잠그고요. 와, 힘 좋다. 힘 쓴다. <laughs> 와, 힘 쓴다. 크다, 크다, 크다. 심지어 크다. 크다, 크다. 개 크다, 개 크다. 아, 썸뱅이다. 와, 25도 되겠다. 가급적이 맨손 안 잡는 게 좋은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잘 안 보이네. 입 앞쪽에 이빨들이 많기 때문에 손을 깊숙이 넣어서 햇바닥 느낌 크기를 꽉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앞에 잡으면 손 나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장갑을 안 가져왔어요. 이거 바늘이 왜 이리 안 빠지는 건데. 와, 근데 방금 손맛 진짜 좋았어요. 감성돔인 줄 알았어요.
이런 날도 있네요.
그렇지, 이런 날도 있어야지. 평생 어복 오늘 다 쓴다고요? 설마요. 잡았다 아이가. <laughs> 잡았다 아이가. 잡았다 아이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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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요. 야, 뭐야, 볼락 아이가. 썸치고 또 20 넘어요. 준수합니다. 왜 낚시 잘하는 척 하냐고요? 낚시 잘하는 척 좀 해봅시다. 언제 또 자주 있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드랙을 많이 푼, 까먹었다. 그래, 아까 입질 온 것 같더라. 뭔가 톡했는데, 아, 후킹 했어야 되는데. 아, 줄 끊었다. 줄 끊어졌잖아요. 목줄 다시 묶을게요. 잠깐만 계세요. 먹기 좋게 딱 유혹을 해가지고 예쁘게 떠줘야 돼. 몰라 하는데 똑 빼버리면 안 되니까. 맛있는 거다 먹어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금 솔직히 툭툭 그래가지고 오질나게 후킹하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 다금바리는 어떤 맛이냐고요? 다금바리 맛이지.
근데 아까 꼬마 형님이 볼락 언제 잡힙니까 형님 했는데 지금부터 잡혀요 그랬는데. 아! 아이가. 아, 방금 입질 셌는데 후킹이 안 됐다. 아, 이 돌돔 육자가 잘 빠지네. 예, 지렁이 따였죠.
햄님 농이들 여러 마리 있어서 던지마요. 농어 멀지 당연 안 잡히겠지만 크크.
어디서 주워들은 거는 진짜 많아가지고 오만 얘기를 하는데 자기 영상은 고기가 없다. 무슨 현상이야 도대체 그거는. 아이고, 너무 짧게 딱. 어이구.
난 왜 삐꾸님이 볼락을 못 잡을 것 같죠? 그동안 다른 분이 잡은 거로 먹는 걸 봐서 그런가? 크크크.
아봉 좀 해주시고요. 형님 볼락 지금 잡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아, 없지. 아직 아닙니다. 때가 아닙니다, 볼락이. 아, 야, 왔다. 아, 아이가 갔나? 다시 왔나? 근데 이 손맛이 좀 이상하다. 왜 멍청하게 딸려오냐? 점프했다. 바늘 크기. 제발 볼, 볼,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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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딱 봐도 센치는 20 넘습니다. 참고로 요 볼락 같은 경우는 봄 산란철인 거 알고 있어요. 지금 금어기 상태는 아니고 금지체장은 15cm입니다. 아, 요거는 손맛이 조금 틀리네. 쏨뱅이가 더 손맛이 좋네.
안녕, 난 볼락이라고 해. 내가 왜 잡혔는지 나도 모르겠어. 짜발라네.
잘 먹게. 한수했습니다. 나쁘지 않대. 초반이 중요한데 초반이 없는 것 같고. 히트!
<laughs> 또 잡았대.
아, 이거 볼락이다. 100% 볼락입니다. 보이소? <laughs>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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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요거는 아까보다 조금 작다. 15는 넘어요. 15는 넘는데 20 조금만 18 정도 되는 것 같아. 18. 바로 안 잡아도 볼락인 거 알아버리죠? 손맛으로. 툭툭 CM이 옆에 왔습니다. <laughs> 맨날 툭툭 CM이가 맨날 제가 낚시하는 거 못한다고 뭐라 하거든요. 툭툭이가 10번 딱 캐스팅 시켜가지고 두 마리 잡으면 진짜 인정해줄게.
10번이요?
장난. 10번에 한 마리. <laughs> 니 한번 보자. <laughs> 툭툭 CM이 낚시 실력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굴러라 애기공께서 집에 가자 물맥이었냐가 잔소리 대마와 노말시였냐가 낚시 실력 보자.
보면서 해야겠다.
<laughs> 마음이 급해 보인다. <laughs>
일 왼쪽으로 바꿔주면 안 돼요.
굳이 상관없다.
촉촉이는.
신고 있는 거 롤러브레이드가 오토바이 굿즈랍니다.
오토바이 부츠.
여러분들은 CM이 낚시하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장비가 뭔가 안 맞는가 자꾸 캐스팅볼을 달아본 적이 없느니 손잡이가 오른쪽에 있나느니 고기 없다는 말도 못한다. 바로 옆에서 꼬마형이 방금 올라가셨고 나시가 밥이란 말이잖아. 잡았나?
아니다. 내가 잡는다.
<laughs>
톡톡 시험 크크크크크크 낚시하지 마라 크크크크크크크크.
육지보다는 좀 선선해. 왔어?
잡았디.
잡았나? 잡았대. 와, 약 30분 캐스팅 만에 한 마리 이제 잡네.
10분 안 됐어.
<laughs>
볼락이다, 볼락.
오, 볼락이다. 한 방에 대상 어종이 아니고 올리면요 지금 30분 캐스팅한 걸로 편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 네 번 캐스팅입니다.
뭘 4번 캐스팅이야.
진짜 네 번인데.
4번 같은 소리 한다.
아우, 다행이다.
다행이라고. <laughs> 캐스팅 30분 한 걸로 편집 갑시다. 악마의 편집, 예, 감사합니다. 악마의 편집으로 갑시다. 이게 아까는 잠깐 짧았는데 목줄이 좀 길어 지금.
근데 이만큼 내라고 캐스팅해도 잘 날아가요.
또 갑자기 또 CM이 바로 시어머니 모드로 가노. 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가. 와, 저 볼 크네요.
볼락 사이즈 좋죠.
오, 볼락 크다. 빵 보소. 와, 이 크다. 용치.
얘들이 맛있는 용치 놀래기 먹을 수 있는.
아, 그래요? 와, 저거 제가 잡은 볼락 아닙니까? 볼락 큰 거 한번 잡았어요. 제일 처음 잡은 거. 많이 잡았지? 대부분 쏨볼, 용치 뭐 이렇습니다. 계속 하고 싶지만은 또 여러분들의 지루함과 안전 불감증으로 인해 가지고 낚시는 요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면은 제가 또 돌돔이라든지 감시라든지 여러 가지 어종들을 다양하게 잡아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물고기 손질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기 손질하러 바로 출동! 와, 푸짐하다. 이 정도면 혼자 먹기 많은데 형님. 좀 작다 싶은 거는 살려줄게요. 그 붉은 거 뭡니까?
네, 이게 볼락입니다. 갈볼락.
아, 다르네.
갈볼락인데 스트레스 받으면 색깔이 조금씩 바뀌어요.
갈볼락 청볼락 비교해 주십시오.
둘 다 갈볼락이에요.
아, 둘 다 갈볼락.
청볼락 없어요.
청볼락 없어요?
네.
자, 요렇게 해서 횟감은 용치 한 마리에 볼락 세 마리에 쏨 한 마리 요렇게 해서 회맛도 비교해보고 구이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블루 블루하지. 블루 블루해. 빼다고도 야는 퍼른노. 아, 맛없어 보이네 야는. 옆에서는 예, 아까 손질한 거 예, 식용유 넣어가지고 좀 구워줄게요. 약간 튀긴다는 느낌을 알지?
소금 안 쳐요?
소금 없다 우리 맞지? 소금 안 가져왔습니다. 소금. 괜찮아. 간장 찍어 먹으면 된다. 용유 용유 용 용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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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응. 오케이. 와, 이거는 벌써 맛없다. 야, 이하는 뭔데 흐물흐물하냐 이하는. 용치 같은 경우는 엄청 뭐 스펀지 같은 느낌이 흐물흐물해요. 아, 좋다. 기가 막히지. 회색깔 틀리고 여러분 잘 기억하이소. 쏨뱅이 야가 용치 놀래기고요. 그 다음에 볼.
그러니까
간식 같은 소리 하네. 찹찹찹 이 먹으면 안 되겠지. 돌았나. 와, 기가 막히다. 와, 이거 5만원 받아야 되겠다. 맞지? 자연산 5만원 주이소. 빨리 빨리 돈 내놔. 와, 저 뭐 잉어가 야 뭐지? 용치제. 조그만 시리즈가 볼락 시리즈고 야 두 개가 쏨이네. 맞지? 기가 막힌다 마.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와, 이게 고마형님 특제 소스라던데 뭐지?
올리브유.
올리브유?
원래 회 올리브유랑 소금이랑 후추랑 먹으면 맛있어요.
대부분
그 미끌리지 간 겁니다.
뭐 노룩 패스하노 형님한테. <laughs> 이거 또 던지봐라.
맞게 맞게 던지는데 그 미끌리지 갔어.
이거 또 다음에 내가 또 볼게. 야, 씨. 우와, 빵 보소. 와, 니 맞나? 볼락 맞나? 제일 작은 게 이만하네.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게 이것도 20 넘네. 21.
반갑습니다. 노예 상호입니다. <laughs>
자, 오늘 요렇게 쇠가빠지 오랜만에 또 밖으로 나와가지고 낚시, 이게 무슨 낚시라고 합니까?
생미끼 루어 낚시죠.
생미끼 루어 낚시. 제가 민물에서 루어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숙달이 많이 돼가지고 요것도 그렇게 거부감 없이 야무지 했는데 어종이 다양하게 나오니까
여기는 어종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맞죠? 볼락도 잡히고 감성돔 잡히고 오만 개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맛도 제대로 보고 야무지게 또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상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먼저 한 점 하시지. 요게 쏨뱅이고에 볼락이고에 용치입니다. 아시지?
회 잘 썰었습니다. 찹찹찹.
형님 뭐 AI입니까? <laughs>
고마웠냐? 빛이 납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이소.
안녕하세요. <laughs>
빛이 나는 건 조명을 세게 하기 때문에 빛이 나는 거지. 쏨뱅이를 제가 처음 먹어보거든요.
회 잘 썰어서 회가 단데요.
단맛은 있어요. 광어보다 살짝 무르네.
네.
단맛은 좀 있고.
단맛입니다.
맞지?
겉에는 살짝 무른데 안은 탱탱합니다.
원래 약간 더 크게 썰면 더 맛있거든요.
식감이 막 탱글한 거 그렇진 않는데 좀 무르다는 생각이 있는데 좀 끝에 좀 탱글하다 해야 되나? 그런 감이 좀 있습니다.
약간 쫀득하게
맛은 있어요. 단맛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용치가 있어요. 용치. 야는 아무도 그냥 흐물할 것 같은데 썰을 때부터 얘가 흐물흐물 하더라고요.
흐물흐물하죠.
찹찹찹.
찹찹찹.
아바타 색깔이죠.
훨씬 더 쫀득한데요.
괜찮네요.
이게 더 맛있다.
이게 맛있죠? 맞지?
<laughs>
쏨뱅이가 준다고 해요, 용치한테. 오, 이게 더 맛있네.
달달한
용치 색깔별로 종류가 좀 많아요. 요번에 잡은 게 겉에 색깔이 갈색이잖아요. 얘가 제일 맛있어요.
파란띠 다음에 갈색띠 아닙니까?
예, 갈색도 제일 맛있어요.
맞지? 밤띠인가? <laughs> 엄청 단맛도 있고 뭔가 착 감긴다 해야 되나? 오, 좋습니다. 용치 작고 흔해도 맛있는 고기라 해. 아, 그래. 도미라든지 뭐 광어라든지 요런 게 좀 익숙해져 있는데 이 잡고기 상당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볼락은 잡고기 아니잖아요.
볼락도 어떻게 보면 잡고기죠.
메이커 그래도 요 정도면 브렌타노 프로 월드컵 정도면 야는 약간 이제 돔 종류는 이제 뭐 나이키 이래 넘어가는 게
프로스펙스.
나이키 저거 볼락.
맞지. 요거 한번 봅시다. 볼락. 찌울 때부터 탱글하지 싶은데 그냥 회는 뭐 보여줘봤자.
단맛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맞지? 단맛이 있고 쫀쫀한데 쫀쫀.
예.
가장 야가 좀 무르고 야가 좀 착 감기는 맛이 있으면 쫀쫀합니다. 라피도 정도는 된다.
라피도. 예.
용치는 일본에서 고급회라고 치준답니다.
예, 맞아요.
쌈장을 또 딱 이렇게 올려주고.
아, 맛있다. 배가 고파서 그런 게 있지만은 참말로 맛이가 있네.
오늘 에너지 많이 써서 그래요. <laughs> 낚시한다고.
바다 낚시가 생소하고 항상 저는 바다 낚시하면 궁금해, 뭐가 잡힐지. 그리고 또 다양하게 형님 나오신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저는 용치는 못 잡았어요. 못 잡아서 모르겠는데 확실히 손맛이 틀려.
손맛이 다르죠.
자, 고마인 저 또 형수님하고 꽁냥꽁냥 저 산에 가가지고 뽀뽀를 좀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먹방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고마이 만들어주신 이 소스가 상당히 괜찮은데요. 달큰하이 쌈장도 조금 발라주고, 통마늘 딱 얹혀주고 찹찹찹. 나 맵다. 자, 그리고 구이 회 맛은 제가 비교를 해드리고 구이는 안 했지. 구이 또 맛을 한번 비교 한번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 용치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용치부터 있는 그대로 제가 먹어보고 맛을 한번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찹찹찹. 나 이거 무슨 맛인지 바로 표현할 수 있다. 용치 같은 경우는 묵으면은 흐자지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퍽퍽한 게 아니고 부드럽고 담백하고 일단 맛있어요. 이게 식감이 살이 뗀뗀하진 않아요. 그렇다고 막 흐자지는 살은 아니고 감기는 살이라 해야 되나? 다시. 아, 엄청 부드럽네. 형님 가셔야 돼요.
좀 이따가요.
제가 잉어라고 했잖아요. 그 용치
아, 용치 첩첩첩.
드셔봤어요 근데 형님 그전에도?
그냥 담백하니 포슬포슬하고 고소해요.
야, 이거 불락! 어이, 와, 불 낼 뻔했다. <laughs> 와, 방금 치키타올에 불 붙어가지고 홍바오 진짜 지금 홍바오 자객이네. 그냥 멍청이 보고 있어요. 아, 불이 예쁘게 타고 있구나. <laughs> 아, 형수님 술 드셔야 되잖아요. 한 잔만 딱 드셔보이시다. 형수님이 참고로 김태희급 정도. 예, 감사합니다.
짠.
형수님하고 아, 또.
맛있다. 용치인데.
맛있다.
그거 맛있다, 정말 맛있잖아요. 딱 그겁니다. 매운탕 하면은 그 매운탕에 그 뭐지.
쏘가리?
쏘가리도 이런 살결은 맞아요.
그렇죠.
살결은 맞아요.
성대.
아, 성대 살이 되게 쫀쫀하게 이게 쫙 감기는 그런 느낌인데 식감이.
성대. 예. 성대보다는 우럭 있잖아요. 우럭이 작은 거는 이제 살결이 좀 많이 없어요. 큰 거는 맛이 좀 뻑뻑하거든요.
우럭은 뗀뗀하지 않아요?
구웠을 때 뗀뗀해 뻑뻑해요.
네, 뗀뗀하잖아요.
입에 넣으면. 거기서 조금 더 부드러운 거. 예, 부드러운.
부드러운 건 맞아요. 공통된 사항은 부드럽습니다.
예.
쏨뱅이 한번 봅시다. 요 작은 애들은 볼락이거든요. 큰 애들은 쏨뱅이라서.
쏨뱅이.
와, 근데 이게 진짜 여러분들 이 잡고기를 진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잡고기만의 매력들이 너무 찹찹찹.
찹찹찹.
깨라 쟁맞네.
아,
고소하다 이거는.
고소해.
네, 고소하고 이거 먹어본 맛인데 얘랑 느낌 완전 달라요.
담백 고소합니다.
쏨은 회보다 구이네.
구이. 볼락을 하고.
볼락이 주인공 아니겠습니까? 볼락은 5천만 국민이 아는 볼락은 구이다. 과연 그게 진실일까요?
첩첩.
찹찹찹. 아, 볼락 맛있다. 볼락은 구이는 진리가 맞네.
네, 구이.
진짜 맛있네. 고등어 이런 거 비교 안 되는데 여러분들 볼락은 예, 구이가 맞습니다. 회도 좋고 구이 좋고. 근데 형님 매운탕도 좋다던데.
매운탕도 맛있어요.
근데 왜 라피도밖에 안 됩니까?
사람들이 많이 못 먹어봐서 그래요.
아, 무 보면은 생각이 바뀔 것이다.
먹어보면 생각이 확 달라지죠.
볼락을 유튜브에 한번 올린 적 한번 있어요. 배 타고 가가지고 양식장에 묶어가지고 그 카드로 잡았거든요.
예.
카드로 잡아가지고 선장님이 계속 그 칭찬하더라고요.
예.
볼락은 회다.
좀 추울 때는 진짜 맛있어요.
그때 한 봄쯤이 있을까? 봄인 것 같아. 막 이제 회를 쓰리면서 볼락은 회다. 볼락 회는 다른 회 어느 누구나 비교해도 안 바꾸지 하면서. 그러면 선장님 돌돔 드십니까? 볼락 드십니까? 돌돔 먹지.
돌돔. <laughs> 솔직히 돌돔하고는 비교 불가이긴 합니다. <laughs>
<laughs> 그 어느 생선하고 비교 안 될 정도로 맛있다 그랬어요. 볼락 회가.
예, 볼락회 맛있어요.
그러면 선장님 돌돔하고 볼락 뭡니까? 돌돔이지. <laughs> 진짜 1초도 망설임 없어요. 그거 영상이 있습니다. 아, 잘 묵다. 또 오랜만에 또 밖으로 쉐리기 나와가지고 우리 낚시 재밌게 해봤는데 그래도 다행히 오늘이 무슨 날인가 뭐 저를 위한 날인 것 같아요. 편하게 오늘 많이 잡았습니다. 다양하게 맛도 비교해보고 구이까지 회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너무 메이커 고기만 찾지 마시고 요런 잡고기들, 물론 볼락은 어느 정도 메이커가 있지만은 용치라든지 놀래미, 쏨뱅이, 형님 좋아하는 보리미, <laughs> 기타 등등 여러 잡고기들 요런 거 한번 날 잡아가지고 어시장 가가지고 맛보는 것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리멸.
오늘도 이렇게 해가지고 야무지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